다음 직육면체의 부피는 읽어볼까요? 네 자리 끊어보면 칠백오십만 세제곱센티미터입니다. 기역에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자, 지금 부피 구할 때 가로 세로 높이를 곱하면 되는데, 그런데 단위가 다르니까 여기선 단위를 조심하자. 먼저 가로는 이백오십 센티미터, 세로는 이 미터, 높이는 기역 미터입니다. 그럼 미터하고 센티미터의 관계는 뭔가요? 일 미터가 백 센티미터죠? 그럼 이백오십 센티미터는 소수로 이 점 오 미터가 되겠고요. 그럼 일 세제곱미터라는 거는 바로 영을 여섯 개를 붙여서 백만 세제곱센티미터랑 같아요. 그럼 칠백오십만 세제곱센티미터는 바로 칠 점 오 세제곱미터와 같은 부피입니다. 자, 이렇게 큰 단위를 사용해야지 수가 작아지고 간단해지잖아요. 따라서 직육면체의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다. 그러면 부피가 칠 점 오 세제곱 미터가 되는 거니까 가로. 자, 얘 어때요? 얘 이 점 오 미터로 바꿨어요. 그럼 나머지 다 미터예요. 이 점 오 곱하기 세로 이 곱하기 기역. 이 계산을 해서 칠 점 오가 됐을 것이다 라는 거죠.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 이제 이 점 오 곱하기 이라는 거는 계산하면 어때요? 오가 됩니다. 즉, 오 곱하기 기역이 칠 점 오가 나온 거예요. 따라서 기역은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? 오에다가 몇을 곱하면 칠 점 오가 될까? 바로 한 배를 하면은 얼마? 자, 오가 되겠죠? 그러니까 칠 점 오 나누기 오를 계산해주면 됩니다. 그럼 우리 계산해 볼게요. 칠 점 오 나누기 오 계산하면, 자, 한 번 들어가고 이십오니까 다섯 번 들어가고, 그럼 소수점 올려 찍어줘서 일 점 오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따라서 기역은 일 점 오로 계산이 되겠습니다.